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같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또 우리 모든 가족들이 우리가 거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되는 귀한 기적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마음이 먼저 변화되게 하시고 먼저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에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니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여호수아서 예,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예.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에 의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예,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어제 읽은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제 가나안 본토의 분배 시작을 알렸어요. 그럼 내일은 뭘까요? 십오 장부터 유다 지파를 필두로 해서 지파별로 분배된 땅을 구체적으로 언급해요. 그 중간에 이 갈렙 얘기가 있는 거예요.
이 본문의 의도는 뭘까요? 갈렙의 신앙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갈렙의 모범을 보여주면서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다면 갈렙처럼 믿음으로 나아가 정복하라는 거죠. 갈렙은요, 그 유명한 말, 우리 찬양에도 있잖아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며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그들을 쫓아낸다 그래요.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예, 그것을요, 목숨을 걸고 전쟁에서 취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객기가 아니에요. 결국 갈렙의 말처럼요, 헤브론은 갈렙의 기업이 됐어요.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세례 요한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고 하면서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그래요. 하나님은요, 갈렙 같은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 움직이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예, 본문을 통해 갈렙의 신앙이 어떤 신앙이길래 이렇게 이 중간에 딱 들어있을까요? 모범이라고 우리 여호수아서가 말하는 잖아요. 갈렙의 신앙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갈렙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여호와를 사랑하는 신앙이었어요. 예, 갈렙은요, 사십오 년 전에 그 정탐꾼 동기죠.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사십오 년 전에 있던 일을, 그 가데스 바네아에 있던, 있었던 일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렙이 이미 죽은 열 명의 정탐꾼을 언급하는데 그들이 백성의 간담, 그 마음을 무너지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열 명의 정탐꾼이 왜 백성들의 마음을, 간담을 높게 만들었어요? 먼저 자신들의 마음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마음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모든 것이 마음에 달려 있어요. 그런데 우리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 지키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예. 그런데 갈렙의 마음은 굳건했어요. 마음을 지켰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갈렙은 마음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그것이 팔 절 구 절에 나와 있어요. 함께 읽을게요. 나는 내 하나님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갈렙은요, 여호와께 충성하는 사람이었어요. 충성은 뭐예요? 어떤 대상이나 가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사랑이죠. 누가 나라에 충성해요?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충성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랑과 충성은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요, 뭐예요? 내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쉐마 이스라엘이에요. 한번 같이 읽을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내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예, 다른 것은 되지 않아요. 어떻게 지킬 수 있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 왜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하라고 하나요? 마음을 다하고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처럼은요, 내가 너희를 사랑해, 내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하는 거예요. 늘 마음 가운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몸이 늙지가 않아요. 그래서 팔십오 세 된 갈렙은요, 아직도 팔팔해요. <laughs> 그래서 십 절, 십이 절 보여요. 이게, 이게 팔십오 세 된 노인이 한 말이 아닌데. <laughs> 왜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볼까요? 같이 읽을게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할렐루야. 사랑이 두려움을 쫓는다 그랬어요. 그죠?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는 거예요. 갈렙은요, 아직 정복하지 못한 헤브론을 달라 그래요. 헤브론. 헤브론은 어떤 곳입니까? 아브라함을 비롯한 조상들의 묘가 있는 곳이에요. 유서 깊은 곳이에요. 본문의 마지막 먼저 볼까요? 십오 절 이렇게 되었어요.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이 마지막이요, 이 여호수아 기자의 코멘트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다는 거예요.
어, 십오 절에서 추측할 수 있는 것은요, 헤브론이라는 이 지명을 바꾼 것이요, 누가 바꿨냐면 갈렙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경우 정복한 사람이 그 지명을 바꿔요. 창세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이 코멘트가 이렇게 되어 있죠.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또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라. 이 창세기 때는요, 그 땅이 헤브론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역사서는요, 이후에 기록하는 거예요. 이후에. 그죠? 그럼 언제 바뀌었을까요? 예, 예. 갈렙이 정복한 다음에 헤브론으로 그 이름을 바꾼 거예요. 이곳에 이스라엘을 절망하게 했던 장대한 아낙 자손들이 버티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했듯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한 갈렙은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예. 두 번째요. 첫 번째 뭐였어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두 번째 뭐예요? 갈렙의 신앙은 온전히 따르라는 거예요. 온전히 따라. 이 두 번째가 중요해요. 이 갈렙의 믿음의 고백을 들은 여호수아는요, 갈렙을 축복하면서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했어요. 이 헤브론은 어떤 곳이냐면 다윗이 왕이 되고요, 본고지로 삼은 전략적 요충지였어요. 여호수아서는요, 갈렙의 신앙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갈렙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요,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강조하는 거예요. 이 민수기는요, 하나님께서 갈렙에 대해서 평가한 거예요. 그걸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두 구절 한번 읽어볼게요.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십사 절도 그런 거예요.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따랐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온전히 쫓는다는 것, 따른다는 건 뭘까요? 다윗과 솔로몬의 차이예요, 그게. 예. 한번 볼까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 부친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쫓음같이 쫓지 아니하고. 솔로몬하고 다윗의 차이점이 뭘까요? 예, 꾸준함이에요, 꾸준함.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처음과 다르게 신앙이 변질됐어요. 여러분, 무언가를 쫓는다는 건 뭐예요? 계속해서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쫓는다는 건 그거잖아요. 계속 바라봐야 될 거 아니에요. 놓치면 안 돼요.
팔십오 세가 된 갈렙을 보세요. 사십오 년 전과요 다르지 않아요. 갈렙이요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에도 변함없이 계속해서 신앙을 지켰던 거예요. 여러분, 꾸준함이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꾸준함이 없으면 이 교회 부흥되지 않아요. 여러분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 복을 주십니까? 꾸준한 사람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예. 꾸준한 것이 신앙이에요, 여러분. 신앙은요, 꾸준하게 지키는 겁니다. 예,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매일 새벽 예배 드리는 것 같이 꾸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예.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세요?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이게 중요해요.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따른다는 건 뭐예요? 따르는 대상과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사는 거예요. 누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솔로몬처럼 변질하지 않고요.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제목이 그래서 뭘까요? 끝까지 하나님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끝까지 하나님으로 사는 사람. 예, 갈렙과 같이 늙지 않아요. 요사이 젊은이들 보세요. 나이는 젊었는데요, 젊지 않아요. 생각하는 거 보면. 젊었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요, 뭔가 이렇게 진취적이고요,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날마다 달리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하나님으로 사십시오. 시선을 놓치지 마세요. 갈렙처럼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갈렙의 신앙을 봤습니다. 갈렙이 많은 사람과 달랐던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끝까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갈렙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 되어주고 납니다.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되어주고 납니다. 이 사람 늙지 않습니다. 이 사람에게 복을 줍니다. 이 사람에게 형통을 줍니다. 주님, 오늘 갈렙으로 인하여 그 지명이 전쟁이 그쳤고 헤브론으로 바뀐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헤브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변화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